네, 반갑습니다. 자수를 사랑하는 여러분, 자수 놓는 공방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계속 이제 소품들, 조리개 뭐 또는 이렇게 컵 받침 이런 거 위주로 제가 소품들을 많이 자수를 놓다 보니까 실들이 많이 부족해졌어요. 그래서 실들을 재구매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제 제가 재구매한 실들이 도착했는데요. 자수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실 정리하는 방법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간단하게 영상 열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평소에 처음에 자수를 시작하시는 분들 초기 비용이 되게 금액이 생각외로 금액이 세죠. 이게 실들을 전체 세트로 다 구매를 하시려면 실값이 정말 굉장히 좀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그죠? 적은 금액은 아닌데 저도 처음에 자수를 처음 시작할 때 인터넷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이제 작은 소품 하나 만들면서 출발을 했는데요. 그때는 저도 모르게 이제 이 자수 인터넷으로 자수 사이트 들어가서 이 실들이 다 필요한 줄 알고 저도 정말 풀세트에 가까운 그런 실들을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1년 동안 자수를 놓다 보니까 제가 즐겨 사용하는 색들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한 어떤 그런 색상의 실들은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주 쓰는 실들을 재구매하게 될 때 이렇게 이제 어제 제가 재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그런 어떤 실들을 여러분들이 처음에 자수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 색상부터 선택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밝은 계열의 색을 좋아한다, 뭐 핑크 계열, 뭐 옐로우 계열, 퍼플 계열의 어떤 색을 좋아한다 그러면 그 색 위주로 먼저 구입을 하셔서 시작해 보시는 것도 이런 어떤 비용을 좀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사이트 들어가면 전체 이제 풀세트에게 이렇게 구매하는 그런 어떤 추천하는 그런 게 많아서 그냥 다 필요한가 보다 하고 구매를 하시게 되는데, 그러면 초기 자수를 처음 시작할 때 비용이 만만찮아요. 그죠? 이건 어디까지나 물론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상 속에서 좀 취미로 출발을 한 거기 때문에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면 판매 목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제 작은 소품을 만들어서 주위에 이렇게 선물도 하고 저도 이렇게 즐기면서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면 또 좀 망설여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1년 정도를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이제 계속 좋아하는 색들은 지금 벌써 한 몇 번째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통도 이게 지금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이렇게 정리하는 바구니도 금액이 좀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이소 가서 1,000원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해서 계속 위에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공간도 좀 덜 차지하고 또 이렇게 한눈에 내가 찾고자 하는 실들을 금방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런 바구니도 좀 저렴이로 준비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실들이 왔는데 대부분 가끔 이 실을 그대로 해서 이렇게 해서 빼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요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사용하기가 괜찮을지 몰라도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여기 나머지 실들이 이렇게 나오는 과정에서 서로 엉켜버려요. 그래서 그 실들을 푸는데도 굉장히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이 왔을 때 이 실들의 고유 번호가 다 있죠, 그죠? 근데 이 실들을 제가 즐겨 쓰는 실들인데 이게 이제 만약에 다시 재구매를 하게 되면 이 실 색상은 제가 기억할 수는 있는데 이 번호를 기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자수 사이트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살펴보면 그 컴퓨터 화면상으로 보이는 색들은 거의 다 비슷비슷해 보여서 이 색이 맞겠지 하고 제가 선택을 해서 물건을 받아보면 전혀 다른 색상의 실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개당이 600원에 제가 구입을 했지만 만약에 이게 3개, 4개 구입을 했을 때 원하는 색이 오지 않으면 그것도 좀 손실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이 왔을 때 저는 이렇게 실패라고 하죠. 그죠? 요런 것도 부자재 그 코너에 가면 이게 이제 얇은 플라스틱 재질로 이 실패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좀 금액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집에서 약간 좀, 이걸 하드보드라나요? 집에 이렇게 보시면 좀 딱딱한 재질의 이런 어떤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그냥 이렇게 가위로 그냥 균일하지 않게 너무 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하려면 좀 힘들겠죠. 그냥 가위로 이렇게 슥싹슥싹 쉽게 요 안에 이 부분을 좀 홈을 파야 되겠죠. 그래야 실이 이렇게 감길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요 부분에 이렇게 가위밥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가위밥을 주시면 이렇게 실들을 풀고 난 다음에 이 실이 그냥 이렇게 있으면 이게 또 서로 엉켜서 보기도 지저분하고 그래서 찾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요 가위밥 낸 곳을 이렇게 끼워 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자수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 초기 비용에 좀 절감하시라고 우리 집에서. 그리고 애들 문제집 있죠. 문제집 그 표지가 코팅도 되어 있고 일반 종이보다 그게 좀 튼튼해요. 그래서 그걸 한 두 장 정도, 좀 얇다 그러면 한 두 장 정도 겹쳐서 이렇게 실을 감아서 사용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실, 이 고유 번호를 이렇게 이제 메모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92번이라고 이렇게 메모를 하면 메모하고 이 실을 여기 이렇게 감아두면 이 실을 다 쓰고 난 다음에 이 번호가 이제 저절로 나오죠. 그러면 요 번호만 그대로 이제 자기가 거래하는 사이트 들어가셔서 그냥 92번 이렇게 검색해서 찾으시면 되겠죠. 이게 DM사 실인데요. 25번 실인데 이렇게 해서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한 실을 찾으려고 재구매하려고 사이트 들어가면 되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색들이 다 비슷비슷해서 쉽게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번호가 나오면 요 번호만 그냥 찾아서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저는 이런 것도 그냥 집에서 간편하게 재활용, 굳이 뭐 이렇게 실패로 되어 있는 거 뭐 사셔도 좋겠죠. 깔끔하긴 한데 그냥 요런 거 이제 저는 초기에 자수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 조금 편하게 쉽게 접근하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실 정리를 지금 하고 있죠. 실 정리를 이렇게 이제 곧 이제 겨울, 곧 가을 되면 가디건이나 스웨터 그런 거 이제 스웨터 이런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런 거 이제 너무 무늬 없는 단순한 가디건에 요즘은 자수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자수 포인트가 되게 핫하죠. 의류에도 그렇고 뭐 이런 소품에도 거의 자수가 들어간 건 가격도 좀 나가고, 좀 그리고 핸드메이드니까 이렇게 유일하게 하나뿐인 거잖아요. 자기가 직접 만드는 거니까 그런 어떤 즐거움도 있고, 그래서 미리 다른 실 재구매할 때 이렇게 울 사도 제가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이제 비니 이런 거 이제 가을 되거나 그럴 때 이제 모자 쓰게 되죠. 그럴 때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간단하게 뭐 눈송이 표현해도 되고 꽃잎 표현해도 되고 단색으로. 요즘은 뭐 프랑스 자수처럼 꽃자수 놓을 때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을 많이 쓰기도 하지만 요즘은 단색 또는 뭐 두 가지 색 이렇게 해서도 자수를 많이 놓죠. 예, 그렇게 해서 놓은 자수가 굉장히 좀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이렇게 이제 컵 받침으로 쓴 건데 요런 거 이제 두 가지 색으로, 예, 두 가지 색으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자수 책자가 있어요. 자수책이 있는데 거기에 들어있는 도안을 보고 이렇게 컵 받침으로 이렇게 두 가지 색으로만 자수를 놓으니까 시간도 단축이 되고 단조롭긴 하지만 이게 실증이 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실증이 나지 않고 여러 가지 막 꽃무늬 모양으로 하면 좀 실증이 금방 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색 정도로 하니까 되게 깔끔하고 실증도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자수 놓는 재미에 빠져서 이렇게 컵받침 이렇게 해서 또 주변에 또 선물하실 분들이 있으면 선물도 하시고, 여기다 직접 이제 손으로 한 거기 때문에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브로치죠. 코사지라고도 하는데 그냥 뭐 특별한 도안 없이 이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머그컵 모양이죠. 이렇게 응용해서 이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타원형 이것도 자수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큰 틀이 없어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작은 틀만 있어서 그건 너무 자수 놓기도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요것도 사실 안에 보면 제가 이제 다음 다른 영상 때 요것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안에 들어있는 이런 어떤 딱딱한 심지 역할을 하는 것도 우리 집에서 찾아보면 다 사용 가능한 그런 것들을 안에 넣어서 이렇게 주변에 선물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봄이나 가을 될 때 니트에 요렇게 요거 안개꽃이죠. 요렇게 해서 포인트로 하시면 이제 외출도 좀 즐거워지겠죠. 그래서 오늘은 자수를 처음 놓으시는 분들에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큰 비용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간단하고 가볍게 출발을 하시라고 간단하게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계속 이어지는 다음 영상도 함께 공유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